퍼플독에서 이제 색다른 그 나라의 와인들도 괜찮다는 걸 저희한테 보여주시니까 폭도 많이 넓어지고 그만큼 저희도 조금 자신이 생긴 것 같아요.
저는 퍼플독 삼 년째 구독하고 있고요. 저는 이호윤입니다.
네, 저는 이제 같이 구독하고 있는 이성환입니다.
아, 사실 와인이 어려운 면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. 막 와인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기저기서 막 이야기도 많이 듣기도 하고 사실 와인이 너무 어려웠어요. 그래서 알고 있는 와인만 마시기도 하고 또 싼 와인이면 맛이 없을 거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가지고 와인을 좀 더 다양하게 알고 싶다 그런 거가 있어서 퍼플독을 구독하기 시작했습니다. 사실 주류 구독 서비스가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제가 알고 있던 와인 구독 서비스는 그때 퍼플독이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뭐 전통주나 맥주나 이런 거는 알고 있기도 하고 다양한 데서 접하기도 쉽기도 해서 전통주나 맥주보다는 나한테 어려운 와인을 구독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퍼플독을 구독하게 되었습니다.
와인이 좀 많이 다양한 편이잖아요. 생산하는 국가도 많고. 근데 그 이전에는 이태리 아니면은 프랑스, 그다음에 남아공, 칠레 와인 그 범위에서만 많이 먹었다고 하면, 퍼플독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 이제 다른 나라 와인들을 마셔보고, 그 전에 이제 고정관념이 되게 있었었어요. 근데 퍼플독에서 이제 색다른 그 나라의 와인들도 괜찮다는 걸 저희한테 보여주시니까 폭도 많이 넓어지고 그만큼 저희도 조금 자신이 생긴 것 같아요. 퍼플독에서 이제 오는 패키지가 엄청 꼼꼼하게 와요. 그래서 되게 안전하게 오니까 좀 안심하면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냥 단순히 패키지뿐만 아니고 거기 안에 배경 설명을 해주는 그게 같이 포함돼서 오는데, 이 와인이 어떤 지방에서 나온 거다, 그리고 이 와인의 역사 뭐 이런 것들이 같이 나오니까 먹는 와인이 더 가치 있게 느껴지거든요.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가장 큰 변화가 있다고 하면 와인을 시도하는 종류가 많이 달라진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좀 태도가 바뀌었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 전까지만 해도 그 대형마트 가가지고 아는 범위에서 골랐다고 하면 이제는 조금 더 자신 있게 이제 사장님한테 여쭤도 보고, 그리고 조금 흥미로운 장르가 있다 그러면은 추천도 받고, 지방이나 이런 것도 좀 더 디테일하게 물어보고, 나라도 별로 안 가리고 이렇게 추천하는 것도 자신 있게 좀 받아 먹게 된 것 같아요.
저는 사실 지금도 제 친구들한테 퍼플독을 엄청 추천을 하고 있, 있는 편이거든요. 와인을 아예 모르는 분들한테도 당연히 너무너무 추천하는 부분이고, 와인을 좀 알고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 좀 더 다양하게 마셔보고 싶다, 내 범위를 좀 늘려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한테도 퍼플독을 자주 추천하고 있는 편이에요.